그 세상을 얻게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로다. 주의 피
11장, 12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했는데도 그들이 돌아오지 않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 그런 모습들, 그렇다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안했냐, 행복했냐, 만족한 그런 삶을 살아갔느냐, 그게 아니라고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괴롭고 곤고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죠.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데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같이 봤어요. 13장에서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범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절 보니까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여기 보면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이 떨었다 그랬죠. 에브라임 누구죠? 에브라임 이제 누구죠? 북이스라엘, 그죠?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의 10지파를 대표하는 가장 유력하고 힘이 있는 그런 지파죠. 아들격을 하는 그런 어떤 유력한 그런 지파가 에브라임이에요. 그래서 에브라임 그러면 북이스라엘 생각하면 됩니다. 하여튼 그 지파 중에서 가장 큰 지파고 유력한 지파고 힘이 있는 지파니까 이 힘 있는 지파가 말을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두려워서 떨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누가 이들에게 힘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힘있게 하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그들은 어떻게 해요? 교만해지고 이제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죠. 2절 보니까 더욱 범죄해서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고 섬겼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하는 짓을 보니까 2절 끝부분에 보면요. 2절 끝부분에 보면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다 도다, 그렇게 말씀이 됐어요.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다. 여기 송아지는 어떤 송아지요? 베델과 단에 세워졌던 금송아지죠. 그들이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만든 우상, 금송아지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도 같이 섬겨요. 바알이라는 우상도 섬기면서 그 신앙이 변질돼가지고 하나님도 같이 섬기는데, 근데 하나님을 어떻게 섬긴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절대로 제대로 섬길 수 없어요. 양다리 걸치긴 걸치지만 그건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를 들어서 바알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완전히 버렸다. 그러면 본인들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올 텐데, 이 사람들이 바알도 섬기면서 하나님도 섬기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바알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면 절대 하나님 제대로 섬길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 그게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자식이 될 수도 있고 권력과 명예와 세상의 재미가 될 수 있고 세상에서 안정된 삶을 추구하고 세상에서 명예를 얻고 인정받기 원하는 자기 욕심에 따라 살아가는 그런 우상들, 이런 우상들을 섬기면서 하나님 섬기면 절대 성경적인 하나님 섬길 수 없습니다. 변질된 하나님을 섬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그 신앙의 모습을 보면 송아지에 입을 맞춘다. 그죠? 거기 보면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춘다. 이게 뭐냐면 한 주간 지멋대로 살다가 어떻게 제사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 한번 드리면 그게 하나님 앞에 입을 맞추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죄짓고 마음대로 살면서 돈 따라가고 세상 따라가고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살다가 한번 주일날 되면 예배 한번 딱 드려지면 그게 하나님 앞에 입을 딱 맞추는 거죠. 하나님 앞에 헌금 한번 딱 드리면 그게 이제 하나님 앞에 입 한번 딱 맞추는 걸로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봉사 한번 딱 하면 하나님 앞에 이제 입 한번 딱 맞춰주는 걸로. 그러니까 아주 쉽게 섬겨요. 일주일은 지멋대로 살다가 그냥 제사 한번 딱 드려주는 거죠. 예배 한번 드려. 이런 사람도 주일날 거의 예배 안 빠집니다. 챙기는 게 많아가지고 주일날 예배는 꼭 드려요. 주일날 11시 예배는 꼭 드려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하나님께 입 맞추는 걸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런 삶이 어떤 삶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셔요? 3절에 보면 아침 구름 같다. 그렇죠? 쉬 사라지는 이슬과 같다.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와 같다. 굴뚝에서 나는 연기와 같다. 이게 다 공통점이 뭡니까? 이 네 가지가 지금 반복해서 얘기하는데 공통점은요, 다 쉽게 사라지는 겁니다. 그렇죠? 쉽게 사라져요. 다시 말하면 허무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아무런 유익이 없고 쓸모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알도 섬기고 이제 변질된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이들이 과연 하나님을 몰라서 그런 거냐? 몰라서 그런 거냐? 4절과 5절, 6절 보면 그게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신 거 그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들이 노예로 있는데 여러분들 무슨 힘으로, 노예로 있는 그들이 무슨 힘으로 그 당시 세계 최대 강대국이었던 애굽을 치고 그 애굽에서 나올 수 있겠습니까? 자기 힘과 능력으로 안 됐다는 거 그들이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그들이 애굽에서 탈출해 나왔다는 거 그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광야 메마른 땅을 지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옷도 주시고 신발도 주시고 고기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기후도 주시고 하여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모든 것을 다 허락해 주셨다는 거. 하늘 열어서 만나 메추라기뿐만 아니라 반석을 쳐서 물을 주시는 것부터 해서 옷과 그 신발부터 해가지고 모든 것 하나님이 다 공급해주고 허락해 주셨다는 것 그들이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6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어떻게 배부르니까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그런 은혜들을 다 잊어버린 거예요. 이걸 보면요, 힘들 때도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있지만 배부를 때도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인생을 살다가 힘들고 어려워지면 믿어도 고생, 안 믿어도 고생, 에라 모르겠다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힘들고 어려우면요. 그런데요, 오히려 어떻게 해요? 잘 먹고 잘 살아도요, 배불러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은 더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이 잘 될 때요, 뭔가 일이 잘 풀리고 돈이 정말 잘 벌어지고 편안할 때 저와 여러분들은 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통계상 보면요, 힘들 때는 그래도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배부르고 잘 먹고 잘 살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배부르니까 교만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처럼 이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7절과 8절 보면 이제 네 가지 짐승이 나오죠. 사자가 나오고 또 뭐가 나옵니까? 표범이 나오고 곰이 나오는데 그냥 곰이 아니라 무슨 곰이에요? 새끼 잃은 곰이 나오죠. 분기탱천하죠. 새끼 잃은 그 곰, 이제 그죠? 그다음에 암사자가 나오죠. 하나님이 그런 들짐승처럼 그들을 찢어버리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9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을 잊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뭐 한다고 되어 있어요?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대적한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그 10절에 나온 대로 원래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어주셔서 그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셨는데 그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는 거죠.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눈에 보이는 왕을 구하지 않습니까? 사무엘 시대, 그죠? 사무엘 상하를 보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그들을 인생의 왕이 되셔서 그들을 보호하고 책임져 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데 그 하나님 싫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싫다는 거예요. 이제 눈에 보이는 왕을 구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왕을 구해가지고 사람을 왕으로 세우는 그 행위가 무슨 행위예요? 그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죠. 그래서 사무엘이 눈에 보이는 왕을 구할 때 마음이 좀 섭섭했는데 뭐라고 그래요? 사무엘아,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라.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누굴 버렸다고요? 나를 버렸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버린 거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11절 보세요. 내가 분노함으로 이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왕을 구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왕을 주셔요. 그러니까 그들이 왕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해서 왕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분노 가운데 주셨다고 그래요. 진노 가운데 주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기도한 것이 다 응답받는 것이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잘 못 살고 있고 욕심으로 내가 구하고 있는데 그게 응답됐다. 그건 복이 아니에요. 그건 복이 아니에요. 그건 어떻게 보면 저주예요, 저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 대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왕 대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왕 대신 하나님을 싫어하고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구했어요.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응답대로 그들에게 왕을 주셨어요. 근데 그 응답이 그들에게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축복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은 그들에게 저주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욕심으로 구하고 있는데 응답되었다. 그럼 할렐루야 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 두려워해야 돼요. 그게 올무가 돼서 하나님에게 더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를 무조건 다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겁니다. 내가 구하는 대로 응답해 주면 그거 자체가 저주고 심판이기 때문에 응답을 해 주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12절 13절을 보면 이스라엘 상태를 더 적나라하게 이야기합니다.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리라. 여기 보면 불의가 어떻게 봉함되었다 그래요. 불의가 봉함되었다. 이 말은 뭡니까? 마치 공기가요, 그 봉지에 꽉 차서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예요. 불의가 봉함되었다는 거예요. 불의가 꽉 차가지고 터지기 일보 직전. 또 죄가 어떻게 돼? 저장되었다. 죄가 계속 쌓여서 쌓이고 쌓이고 또 쌓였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와 불의가 꽉 차가지고요, 이제 터지기 일보 직전까지 왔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산할 때가 됐는데, 해산할 때가 되면 아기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해산할 때가 돼서 아기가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아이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러면 어떻게 돼요? 해산할 때가 돼서 아기가 나와야 하는데 아기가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둘 다 죽는 거예요. 산모도 죽고 아이도 죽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이런 상태예요. 죄로 인해서, 불의로 인해서 터지기 일보 직전, 죄로 인해서 다 죽게 된 그런 상태, 이런 상태에 처해 있는 거예요. 14절 보면 그래도 너희들이 그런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죄와 불의가 꽉 차가지고 터지기 일보 직전일지라도, 해산해야 되는데 아기가 안 나와서 죽기 일보 직전인 그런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스올의 권세에서 너희들을 속량할 수 있다. 나는 사망에서 너희들을 구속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돌아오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상태가 죄와 불의가 꽉 차서 터지기 일보 직전이고 해산한 여인이 아기가 안 나와서 둘 다 죽기 직전일지라도 나는 스올의 권세, 사망의 권세에서 너희들을 구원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내게 돌아와라. 그렇게 지금 어떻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스라엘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 14절 끝부분에 보세요. 14절 끝부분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뉘우침이 내 앞에서 숨으리라. 그죠? 뉘우침이 내 앞에서 숨으리라. 그럼 뉘우침이 내 앞에서 숨는다. 그 말은 뭐예요? 뉘우치는 모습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뉘우치는 모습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어떻게 뉘우치지 않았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경까지 갔는데도 뉘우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도 어떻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15절 16절에 보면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당하 동풍이 오리니, 이 동풍이 한번 다 불어닥치면요, 결실은 다 소용 다 날아가는 거예요.
결심하다 동풍이 없어요. 그 광야에서 일어난 여호와의 바람이라. 이 바람은 이제 앗수르 군대를 이제 상징하는 건데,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벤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결실에도 동풍이 다 쓸어가고요, 바람처럼 순식간에 다 사라지고요, 근원이 마르고 샘이 마르고. 여러분들 뿌리만 살아있으면요 얼마든지 다시 열매를 맺을 수 있는데 그건 근원조차가 마른 거예요. 뿌리조차가 마르게 되는 거예요. 쌓아둔 보배들 다 약탈당합니다. 칼에 엎드러지고 어린아이가 부서지는 것을 봅니다. 아이벤 여인의 배가 갈라지는, 칼로 갈라지는 비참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실제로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침공할 때 이런 일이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게 13장의 개략적인 내용이에요. 그럼 13장의 이 내용을 통해서 또 저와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는 교훈 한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교훈은 뭐냐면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께서 또 사자같이 표범같이 새끼 잃은 곰같이 암사자같이 그들을 찢으시고 그들을 심판하신 그 이유가 뭡니까? 9절에 보니까 어떻게 여호와 나를 뭐했어요? 대적함이라. 그렇죠. 그들을 사랑해주고 보호해주고 그들을 도와줬던 하나님을 잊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적했기 때문에, 배반하고 대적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정적인 실수는 세상과 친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을 적으로 만든 거예요. 세상과 가까워지고 세상에서 주는 떡고물을 얻어먹기 위해서 하나님을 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보호하고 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인데도 눈에 보이는 사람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뭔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이 하나님을 대적한 겁니다. 이건 마치요, 옆집 강아지와 친해지기 위해서 새끼 잃은 곰의 성질을 건드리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더 이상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정말로 자기를 위해주고 자기를 사랑해주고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은 멀리하고요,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나에게 아무런 도움을 줄 수도 없는 그런 사람에게 온갖 성심을 쓰는 사람, 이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우리 안에 무슨 다짐이 있어야 되냐면, 내가 세상 사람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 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아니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의 원수가 되고 나의 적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큼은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만큼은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과 이 세상 모든 친척들이 다 나의 적이 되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하나님을 적으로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세상과 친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을 적으로 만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길에서 기다리는 표범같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며 새끼 잃은 암곰같이 그들에게 달려들어서 염통 꺼풀을 찢어놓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건 하나님이 성질이 나쁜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가면 너무나 위태롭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위태롭고 이제 회복이 안 되는 완전히 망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라도 돌아오게 만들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이 기도회를 하면서 우리 안에 어떤 결단이 있어야 되냐면, 내 주위 모든 사람들과 원수가 된다 해도 절대 하나님과 적이 되지 않겠다. 내 주위 모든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달려든다 할지라도 나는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겠다라는 그런 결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사랑도 경험했고 하나님의 보호도 경험했고 하나님의 온갖 능력도 체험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않았어요. 이방인들처럼 몰라서 경험하지 못해서 그랬다면 말이 또 달라집니다. 말이 또 달라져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은혜도 알고 또 하나님의 사랑도 은혜도 복도 능력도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뿌리 깊게 박혀있는 인간의 죄성이에요. 그럼 구약의 역사는 이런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그럼 아담과 하와 한번 보세요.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너무 배고파서 선악과를 따먹었다. 그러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에덴 동산은요, 먹을 것이 천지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물의 영장으로 창조해주는 놀라운 그 사랑을 그들도 알고 있었고 그들이 알고 있었어요. 에덴 동산의 모든 거 하나님 다 주셨다는 거 그들이 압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알고 있고 그들은 경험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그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세요. 출애굽한 과정에서 온갖 하나님의 능력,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온갖 하나님의 능력 다 경험했죠. 하나님의 영광도 경험해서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그들을 봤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금송아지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합니다. 솔로몬도 보세요. 왕의 자리 뺏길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왕이 됐잖아요. 그 하나님의 도움으로 왕 됐다는 거, 이 솔로몬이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셨다는 거, 지혜만 주신 게 아니라 온갖 부귀영화도 같이 주셨다는 거 솔로몬은 알고 있어요. 지혜도 경험했고 온갖 부귀영화 다 경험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년 보면 이 솔로몬이 타락하지 않습니까?
이 사무엘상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돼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온갖 혜택 다 누리게 해주셨는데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왕 되는 걸 싫어하니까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달라고 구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왜 그럴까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도 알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도 알고 신앙생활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도 경험을 했는데 하나님이 내가 어떻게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도 알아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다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그 이유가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뭔지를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살면 하나님 분명히 기뻐하실 거야. 이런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야. 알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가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게으르게 사는 게 아니라 미지근하게 사는 게 아니라 열정적으로 충성스럽게 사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는 거 우리 알고 있어요. 내 행복과 내 욕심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 그걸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요. 경건생활 부지런히 하면서 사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시간 없어서 바빠서 말씀생활, 기도생활 못한다, 그게 아니라 먼저 말씀 볼 시간, 기도할 시간 확보해놓고 그리고 나서 시간 사용하는 거, 그렇게 살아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요. 영혼 구원하며 제자 삼는 그 일, 어린 영혼들 돌보면서 헌신하며 사는, 그렇게 사는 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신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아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살지 못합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지 모르지만 정말 중요한 이유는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 마귀에게 농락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게 모르게 마귀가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있는데 그 마귀의 공격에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데도 못 사는 거예요. 우리 눈치채지 못하게, 눈치채는 경우도 있는데 이 마귀가 얼마나 교묘하냐면 눈치채지 못하게 상황과 어떤 환경과 지금 내 상황과 내 환경은 어쩔 수 없어 하면서 그런 것들로 이렇게 다 포장하게 만들어가지고 마귀가 너무 교묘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이건데 그걸 알면서도 딴 삶을 살면서 합리화시키고 변명하게 만드는 이 마귀의 공격에, 마귀의 그런 어떤 속임수에 우리가 놀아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번 기도를 통해서 좀 이런 사탄의 공격을 좀 단호하게 끊으셔야 돼요. 네?
단호하게 모를 실시해야 돼요. 그래서 좀 열정적으로, 그리고 용감하게, 좀 신실하게, 충성되게, 지혜롭게, 뜨겁게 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면서 이 교묘하게 우리의 삶을 치고 들어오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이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그런 어떤 사탄의 교묘한 공격을 좀 분별해내고 그런 사탄의 공격을 끊어야 돼요. 끊어야 돼요. 끊고 이제 어떻게 해요? 정말 열정적으로 뜨겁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며 충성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필요한 겁니다. 축복합니다. 정말 이번 기도회를 통해서 이런 사탄의 교묘한 공격을 좀 분별하시고 그런 사탄의 공격을 끊고 그런 사탄의 공격을 부수고 그런 사탄의 공격을 무너뜨리고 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 아는데 좀 그치지 말고요. 그죠? 이렇게 사는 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 이렇게 살아야지 하나님 기뻐하신다. 좀 아는 대로 아는 대로 열정적으로 그쪽으로 우리의 삶을 끌고 나간다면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풍성한 생명이 뭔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풍성한 삶을 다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들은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시간 한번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보면요, 힘들다고 하나님 떠나고요. 또 어떤 사람 배부르다고 잘 먹고 잘 산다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은 이래도 떠나고 저래도 떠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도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또 잘 먹고 잘 사는 배부른 그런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미지근한 게 아니라 더 뜨겁게, 그럴 때는 더 남들보다 2배, 3배 더 뜨겁게, 더 열정적으로. 하나님이 잘 먹고 잘 사는 환경을 주셨는데 다른 사람보다 2배, 3배 더 뜨겁고 더 열정적으로 헌신하고, 다른 사람 1시간 기도하면 그런 사람들은 2시간 기도해야죠. 다른 사람은 한 번 교회 나오면 그런 사람은 2번 교회 나와야 돼요. 하나님 그런 환경을 주셨는데 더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세상과 친해지기 위해서, 세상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서, 세상이 주는 떡고물을 얻어먹기 위해서 하나님과 적이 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해달라고. 내가 세상 모든 사람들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원수가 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게 하나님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리고 남은 생에 정말 마귀의 공격, 이 교묘한 마귀의 공격에 내가 더 이상 놀아나지 않고 이 마귀의 공격을 분별하고 무너뜨리고 깨뜨림으로 이제 남은 생에는 정말 이제까지 내가 혹시 마귀의 공격에 놀아나서 미지근하게 살고 대충 살고 적당적당하게 살아왔다면 이제 정말 남은 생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열정적으로 뜨겁게 충성스럽게 살 수 있도록 내 삶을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우리 한번 그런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